예를 들어서 이런 공배치가 있어요. 한번 잘 한번 듣고 이해해 보세요. 노란 공이 옆돌이를 잡고 있어요. 내가 이 수구로 얘가 없다면 공 맞고 원, 투, 쓰리 이렇게 들어가서 맞으면 되는데, 얘가 있으면 이걸 어떻게 치실 거예요? 이렇게 치거나 조금 어렵지만 이렇게 쳐야 되겠죠? 입사가 반사가 더블로. 근데 제가 지금 보여드리려고 하는 거 뭐냐면 얘 쳐서 쟤를 맞히고 싶은 거예요. 쉽게 말해서 하얀 공으로 일적구를 이렇게 끌어서 치고 싶은 거예요. 이거를 우리 서울일빠님이 어, 게임 다 끝나고 마지막에 저한테 질문하신 내용인데, 혹시 이런 배치 난 끌어치기를 해봤는데 잘 안 돼서 궁금했다, 아니면 이런 끌어치기 하는 방법을 알고 싶다 하는 분들은 빠르게 넘버 투, 이 번 눌러주세요. 근데 나는 지금 이거 못 맞힐 것 같아요. 컨디션 안 좋아서. <laughs> 네. 이런 건 끌어치기 하는 방법 궁금하시다 그러면 넘버 투 눌러주세요. 생각 외로 겁나게 어려운데, 네. 아, 왜 이렇게 입이 마르지? 미치겠네. 네. 근데 여기서 얘가 이렇게 좀 나와 있으면은 그래도 좀 각 잡기가 편안한데, 얘가 이렇게 들어가서 있으면은 이거 나도 못 쳐요. 어, 솔직히 말씀드리는 거예요. 실전에는 이 공 못 쳐요. 근데 이제, 어, 편안한 방법이라도 좀 알면 좋지 않을까 싶어서, 어, 두 가지는 있는데요. 두 가지 다 딱 백 퍼센트에 가까운 방법은 아니고요. 그냥 예측만 하는 거죠. 네. 아, 이렇게 치면 되겠다. 하나는 직접 끌고요. 하나는 뭐가 냐면 항호시 양 사장님 어느 지역에 사시면서 몇 점 치시는지 한 번만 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부산 사장님 꾸벅. <laughs> 이거 한 방씩 눌러주세요. 좋아요가 아홉 개. 보시는 분은 스물한 명. 내가 보는 게 두 가지거든요. 텔레비 하나, 얘 하나. 그러니까 스물한 명이 보신다고. 근데 야간에 하는 거예요. 지금 한 지 얼마 안 됐어요. 몇 분 안 됐어요. 네. 몇 분 안 됐고.
양사장님의 점수와 사시는 지역이 궁금합니다. 아, 누르셨어요? 눌렀는데도 열 명밖에 안 돼요? <laughs> 아이고, 유리거르신 안녕하세요. 자, 항호시는, 어, 확률이, 음, 썩 좋진 않은데 끌어치기나 항호시나 마찬가지예요. 거리가 멀어서. 자, 큐를 한번 제가 굴려볼게요. 큐 때보다도 거리가 멀어요. 이거는 못 쳐도 누가 뭐라고 할 사람이 없을 거예요. <laughs> 맞아도 일 득점밖에 안 됩니다. 일 득점밖에. 근데 항호시를 칠 때는 이 일적구라는 놈이 쿠션에서 많이 나오면 안 되는 거예요. 지금도 사실은, 음, 기술이 <laughs> 엄청나게 들어가야 돼요. 지금 쿠션 날에서 일적구가 손가락 두 개에다가 새끼 손가락까지, 네, 딱 이렇게 한 세 개 가깝게 되는데 한번 쳐볼게요. 어, 두께는 네, 우리 또 일산 조회장님이 만들어주신 시침판 한번 보여드린다면 이렇게 한번 보세요. 두께 빼야 돼요. 두께 백 퍼센트 치면 안 되고 요, 요렇게 가서 얘 하나 갖다가 올려놓으면은 딱 맞아요. 공구 현상으로 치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한 시 정도. 거기서 보시면 이렇게 보시면 되죠. 근데 조금 번져서 보일 거예요. 형광등이 환하면은 얘가 번집니다. 번져. 이쪽으로 보시면, 음, 조금 낮긴 하네. 이 대각선 카메라를 보시면 이렇게 하시면 좀 보일 수도 있겠네. 그래서, 어, 많이 밀어버리셔야 돼요. 한번 쳐볼게요. 근데 아마 안 맞을 거예요. <laughs> 이유가 거리가 멀어서. 맞으면 행운의 샷 개인또. 자, 한번 보시죠. 음. 오! 야, 이거 왜 이래? 아, 이거 왜 이래? 오, 삑사리 났어요. 아, 역시 컨디션 안 좋다고 하니까 진짜 안 맞네. 그게 아니고요. 빨리 빼서 빨리 치려고 하니까 잘못 치는 거죠. <laughs> 아, 삑사리가 확 나네, 그냥.
에이, 꼭 두 번 만에 맞춰. 아, 이놈들이 한 번에 딱딱 못 맞히네. <laughs> 자, 시청하신 분들 박수 받을 정도는 안 되죠? 네. 근데 아, 이 삑사리가 났었는데 한 번에 맞을 수도 있었는데. 부산여사님 박수 한번 주실 겁니까? 그거 아니면 말고죠. 그래서 지금 이, 이런 배치에서 끌어치기를 하는 것보다는, 예, 실전에서는 복구 현상, 항호시라고 하는 그런 기술을 갖다 쓰는 게, 어, 가장 좋은, 쉽고 편하게 치는 방법, 그나마. 근데 끌어치기는, 어, 힘이 좀 많이 들어가면 맞고서 이렇게 튀어나오게 돼 있어요. 그래서 각도, 들어가는 각도 좀 어렵고 하니까, 어, 이미지볼을 한번 갖다 놓고, 어, 내공의 중심이 아니라 일적구하고 이적구하고의 중간되는 지점에 있는 공을 맞춘다고 생각하면서, 또 이것도 멀죠? 여기서 여기에 중간이 여기라고 봤을 때 다시 여기서 중간으로 오는 겁니다. 그러면 비록 이적구는 저 구석이 있지만 내가 이 공을 쳐서 얘 맞춘다고 찬찬히 쳐보세요. 그러면서 여러 번 치시다 보면은 저쪽으로 갈 거라고 봐요. 근데 많이 연습하셔야 돼요. 자, 한번 쳐보겠습니다. 아마 못 칠 거예요. 저처럼 삑사리 나고, 아, 힘듭니다, 힘들어. <laughs> 자, 두께는 이제 표시를 또 한다면, 음, 여기 대각선 카메라가 좀 잘 보이니까, 어, 구십 퍼센트 두께 다섯 시 정도, 예, 좀 편안하게 끄는 방법으로 가셔야 돼요. 설령 저까지 안 가더라도 처음부터 맞추려고 하는 것보단 처음에는 뭘 해야 되느냐, 여기쯤에 있는 공을 내가 이렇게 자꾸 이렇게 보내는 연습을 해보셔. 그러다가 조금씩 조금씩 많이 치시다 보면은 이렇게 여기까지 갈 수 있어요. 근데 이제 테이블의 컨디션이 구름이 안 좋고 그러면 세게 쳐야 되니까 이제 거기서 힘이 들어가고 또 어깨 힘 들어가면 이거 안 맞는 공이죠. 그래서, 어, 그렇게 한번 설명을 드리는 거니까 참고하시고, 여섯 시 주고 쳐도 상관없어요. 근데 마이너스 주고 치면은 힘들 것 같아요. 거리가 많아서. 그래서 얘는 이제, 예, 당구장에서 배운 대로 투구로 일적골 쳐서 우측에 있으니까 우측 다섯 시를 주고, 다섯 시가 끌림이잖아요. 그 옆으로 끌어야 되는데 너무 멀어서 실수가 나올 수밖에 없다. 자, 한번 보세요.
박수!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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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박수 치실 분만 겁나는 박수. 네, 겁나게 박수 한번 쳐주세요. 아, 그 옥이 튀네. 그 한 곳이 한 번에 못 쳐갖고. 아, 진짜. <laughs> 우리 서울일빠님이 보셨으면 박수 많이 쳐주셨을 텐데. 네. 자, 어떻게 보셨습니까? 음, 사람이 실수를 많이 하잖아요. 이쁘게 봐주시고, 네. 어, 처음에 왜 이 배치를 가지고, 어, 라이브 강의를 하냐면, 에, 우리 서울빠님이 이거 마지막에 물어보시는데 되게 좀 어려워하시길래, 아, 요거를 잠깐이라도 라이브 할 때 요걸 가지고 좀 강의를 해드리면, 어, 좀 좋을 것 같은 생각에 한 곳씩 치는 것도 한번 보여드리고, 어, 점수가 약하실 때는 한 곳씩 치는 게, 예, 그렇게 쉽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지금 시청하신 분들이 이제 그, 뭐랄까요, 그, 지난번에, 어, 어저껜가, 지난번인가 또, 어, 전 세계 서열 일 위, 겐토계 큰 어르신, 겐토 형 아시죠? 그 형도 뭘 물어봤냐면, 무박사, 나 two bounding 치는 것 좀 알려줘. 이러더라는 거예요. 이게 뭐냐면,